안녕하세요, 박범수입니다. 자, 겨울철 여러분들 라이딩 어떻게 하십니까? 저도 겨울철 라이딩을 대비해서 열선 의류를 좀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. 뭐 저렴하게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아주 다양한 열선 의류들, 그렇게 크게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열선 제품들부터 할리데이비슨 공식 몰에서 발열 제품들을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실 텐데요. 열선 의류들을 이제 할리홈에서 이렇게 쭉 보다가 자켓, 바지, 그리고 장갑 이렇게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한겨울에 라이딩을 몇 번 나갈지도 모르는데 아, 이 비용을 투자하기가 조금 망설여져서 대체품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. 최근에 제 친한 지인 형님이 저한테 보내준 제품이 있어요. 코미네 추천받은 내용이 뭐 상의, 하의 이렇게 다 해서 사십만 원도 안 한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또 약간 좀 확인을 해봤는데요. 아, 요게 의외로 제 어, 취향에 좀 맞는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구입을 해서 내일 제가 배송을 받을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코미네 풀세트 발열 제품 구입! 자, 배송 받았습니다. 요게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내용물 확인을 좀 해볼까요? 어, 굉장히 가볍네요. 장갑부터 꺼내 볼게요. 안에다가 끼고 또 밖에다가 장갑을 하나 더 끼려고 적당한 사이즈로 구입을 해봤습니다. 일단은 막 뜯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직접 입어보고 구입을 한 게 아니어서 혹시라도 반품을 해야 될 수가 있잖아요. 재질이 부드럽고 괜찮습니다. 뭐가 이게 손등에 뭐가 있어 이거. 아. <laughs> 아, 아, 라인을 빼야 되는구나. 여기 이제 손끝에 핸드폰이 터치가 되는 것 같아요. 터치를 해서 휴대전화기를 사용을 할 수 있는 거. 일단 장갑은 패스. 예, 장갑 그냥 사용하면 되겠고, 배터리 전원 케이블을 같이 동봉을 해주네요. 자켓. 어, 진짜 그 바람막이. 아, 근데 너무 작은 거 샀나? 재질이 정말 그 우리가 평상시에 입고 다니는 그 바람막이 있잖아요. 예, 바람막이. 사실 제가 좀 사이즈를 작게 구입을 했어요. 타이트하게 좀 구입을 했는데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바지가 좀 기대가 돼요. 이 바지가 발끝까지 이렇게 싸서 발열을 해주는 바지라, 어, 이거 약간 그냥 내복, 두툼한 내복 같은데요? 아, 발끝을 요렇게 여기다가 요렇게 딱 껴갖고서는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제 발등이랑 발가락 쪽이 비슷하다고 하는데 일단 한번 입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옷을 한번 쭉 다 입어봤습니다. 열선 자켓 그리고 바지. 여기 바지에는 이렇게 뒤꿈치는 뚫리고 앞쪽을 이렇게 딱 걸치게끔 여기 어, 열선들이 있어요. 따뜻할 것 같고, 또 이제 장갑까지 여기다가 자, 이렇게, 아, 조금 민망한데 이렇게 때 이렇고 뒤에서 봤을 때 전반적인 뭐 마감 퀄리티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그 취약한 발끝 부분을 이렇게 감쌀 수 있는 요 열선 배치가 굉장히 좀 마음에 들거든요. 주행 중에 우리가 다리를 이렇게 뻗게 되면은 여기가 이렇게 딸려 올라가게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뭐 고무링이나 밴드 같은 거를 착용을 하게 되는데, 이 바지는 이 바지 따라서 올라가지 않을 것 같아서 이게 굉장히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. 이게 이너 자켓이 너무 또 길거나 하면 이 위에다가 어떤 옷을 입었을 때 이게 또 그냥 쭉 더 길어버리면은 그것도 좀 보기 싫잖아요. 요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사이즈를 아주 딱 맞게 잘 고른 것 같아요. 장갑도 보시면은 예, 만듦새가 괜찮습니다. 여기 부분에 예, 일, 이, 삼 단계 자켓하고 바지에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아참, 그리고 이거 보여드려도 되나? 남자 포켓 뚫어놨으니까요. 직접 입고 어떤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빨리 나가고 싶다. 괜찮을 것 같아. 괜찮아. 보이세요? 영 점 이 도.
코미네 열선 의류, 장갑, 자켓, 바지까지 이렇게 입었는데, 예, 이런 자켓을 입으시는 분들은 야, 이거 어떻게 미리 눌러놓고 집어넣어야 되나? 예, 이게 조금 라인 관리가 아주 불편하네요. 바지하고 자켓은 라인이 잘 연결이 돼서 열선 의류 잭에 꽂기만 하면 되거든요. 단점이 하나 있어요. 기존에 있는 라이더 의류를 내 몸에 딱 맞게 입고 있었는데 하나씩 더 입고서 기존에 입었던 옷을 입으려니까 아, 너무 딱 맞아갖고 지금 너무 힘들어. <laughs> 숨이 차. 진짜요. 어, 옷을 또 한 사이즈 큰 걸로도 다 바꿔야 되나 싶을 정도로 어, 지금 너무 타이트합니다. 케이블 연결을 했거든요. 자, 한번 눌러볼게요. 어, 제일 약한 걸로 일단 장갑도 제일 약한 걸로 세팅을 했습니다. 일단은 가자. 아, 좋습니다. 아, 저 앞에 고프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손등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어요. 야, 손등 아, 많이 따뜻해지고 있어요. 예, 지금 가장 초록색 불인데, 야, 확실히 체감이 되네요. 어, 너 떨어질 것 같아. 예, 떨어질 것 같아. 일단 너 잠깐만. 어, 어이씨, 안 되겠다. 자, 지금 손등이랑 발 한 미지근한 정도 느껴지는데 잠깐 올려봐야겠다. 얘를 빨강, 빨강. 자, 이렇게 한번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가자. 자켓이랑 바지랑 빨간색이면 가장 높은 단계의 아, 발열 단계 삼 단계인데, 어우, 이거 뜨거운데? 잠깐만. 지금 열선이 고루고루 잘 펴져 있는 상태로 옷을 입고 이걸 사용을 해야지 골고루 이 따뜻함이 좀 전달이 될 것 같은데, 이 전선들이 안에 좀 뭐가 이렇게 좀 엉켜 있는 그런 느낌? 그래갖고 조금 지금은 따뜻한 데는 좀 따뜻하고 없는 부위는 조금 덜 따뜻한 그런 정도 느낌이에요. 외기 온도가 영 도예요. 예, 영 도라고 여기 티에프티 계기판에 친절하게 이렇게 떠 있네요. 장갑은 아직, 예, 초록색, 초록색입니다. 예, 손은 지금 조금 땀이 나는 그런 정도의 괜찮은 것 같아요. 현재 제 바이크에는 열선 그립이 장착되어 있지 않고요. 핸들 가드도 장착되어 있지 않고요. 오로지 생 바람을 지금 전부 다 맞으면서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삼 단계로 올렸더니 야, 바로 바로 따뜻해지네요. 그게 지금 자켓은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바지에 양말처럼 이 덧신처럼 발끝까지 감쌀 수가 있는데, 이 감싸진 부분에도 예, 따뜻함이 잘 전달이 됩니다. 잠깐만, 자켓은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. 어, 신호에서 자켓 지금 너무 뜨거워지고 있거든요. 이 정도면 너무 뜨겁겠는데요. 자, 그리고 이 온도 조절 버튼 누르는 거 있잖아요. 운전 중에는 절대 조작하지 마세요. 이거 잘못 조작하시다가 이거 위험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온도 조절은 무조건 정차 후에 하시라는 거. 예, 저도 이거 잠깐 바이크 정차하고 온도 조절 해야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뜨겁네요. 바지, 아, 자켓이. 영 도에서는 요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바지 온도는 무릎 페어링이 지금 없는 상태에서 바지, 무릎, 그리고 발끝까지 조금 따뜻한 걸 전 좋아해서 얘는 그냥 제일 따뜻한 빨강색으로 이렇게 놓고, 온도 높낮이를 줄이실 때는 항상 좀 정차하거나 아니면 한쪽으로 이동을 해서 조작을 꼭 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.
지금 밖에 온도가, 외기 온도가 영 점 이 도. 저는 사실 이 발열 제품, 발열 의류를 처음 사용을 해봤습니다. 뭐 아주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뜨뜻합니다. 근데 이 정도가 음 그냥 뜨뜻한 게 아니라 단계를 조절을 해야 되다 보니까 운전 중에는 특히 단계 조절하는 게 처음인 저에게는 좀 익숙치가 않아서 조금 번거롭게 이 온도 조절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가장 그게 크게 불편함이었고, 그리고 따뜻함의 정도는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로드글라이드에는 열선도 없고 무릎 페어링도 없어서 어 모든 바람을 그냥 전부 다 맞아야 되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쁘지는 않았어요. 구입하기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가장 큰 단점은 주행 중에 온도가 여기 따로 여기 따로 뭐 상의 따로 하의 따로 이렇게 다 따로따로 온도 조절을 해야 되다 보니까 요거 막 다 일일이 누르는 게 주행 중에는 요 조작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사이즈를 제가 몸에 딱 맞게 주문을 했는데도 기존에 입고 있던 의류들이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얘네들을 입고 또 하나 입기에는 단점보다는 고려해야 될 상황으로 여러분들한테 꼭 꼽고 싶고요. 그리고 크게 또 다른 단점은 아, 요런 거 좀 불편해요. 예, 이거 전부 다 라이딩 자켓 소매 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네들 이렇게 되어 있으면 내가 잘못 사용하는 건가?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얘네들 혓바닥을 이거 <laughs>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지? 예? 어쨌든 여러분들 불편한 점들이 분명히 있어요. 예, 백 퍼센트 내 맘 같진 않아요. 예, 꼭 참고하세요. 불편한 점, 단점이 있다. 겨울에 나는 절대 바이크를 타지 않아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사실 필요가 없죠. 근데 충전발이 정도 다니면서 조금 따뜻하게 다니고 싶어. 왜 충전발이 나갔다가 또 기분 나면 조금 더 어디 갔다 올 수도 있는 게 우리 또 사람 마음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조금 더 따뜻하게 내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이런 발열 의류 한 번씩은 좀 구입을 하시면은 좀 따뜻하게 편안하게 겨울철에도 충전발이 조금 더 멀리 다녀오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가져봅니다. 내돈내산 후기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유저의 입장에서 말씀드린 겁니다. 지금까지 박범수의 로글로글로글 따라단 따라단 짠 따라단 따라단 짠. 감사합니다. 따라단 따라단 짠 따라단 따라단. 누가 쳐다보고 있어.